지난 6월 3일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직후에 국제선거감시단 대표 모스탄 전 국제형사재판소 대사는 미국 보수 진영의 핵심 매체 스티브 배넌 씨가 운영하는 팟캐스트 워룸에 출연했습니다. 대한민국 중앙선관위를 향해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범죄 조직이라는 표현을 결코 가볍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확보한 모든 자료에 근거해 내린 결론입니다. 그들 중앙선관위는 범죄 사기 조직입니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또 모스탄은 선관위가 단순한 행정기구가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국회 다수당의 배후에 있었고 이제 남은 마지막 퍼즐 조각은 대통령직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오늘 그 대통령직을 넘보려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조직 중앙선관위는 범죄 사기 조직입니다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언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충분히 이해했고 결코 과장이 아니라 철저한 법적 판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 대표가 중앙선관위를 범죄 사기 조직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대한민국 대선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번 선거의 정통성을 전 세계를 향해 부정하는 선언이자 이재명 당선자에 대한 국제사회 차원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배넌은 도널드 트럼프의 2016년 대선 승리를 이끌었던 핵심 전략가입니다. 백악관 수석 전략가를 지냈고 반세계화, 미국 우선주의, 반이민 정책 등을 트럼프 정부의 초기 아젠다를 설계했습니다. 그가 진행하고 있는 팟캐스트 워룸은 트럼프 핵심 지지층 사이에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미국 보수 진영 내 여론 형성에 있어서 전통적인 레거시 언론들보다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플랫폼에서 대한민국 선거관리위원회를 범죄 사기 조직이라고 규정했다는 것은 이번 한국 대선을 미국 보수 진영이 부정선거로 간주하고 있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동아시아 전략을 설계하고 있는 핵심 인사는 고든 창입니다. 이재명의 당선 직후 곧바로 이번 한국 대선 결과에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6월 4일 새벽 1시경 자신의 X 계정을 통해서 방금 끝난 한국 선거에서 수많은 사기 사건이 발생했다는 점을 감안할 때 각국 정부는 이재명에게 축하 인사를 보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든 창은 이번 대선에서 심각한 부정이 개입되었음을 전제하고 정상적인 외교적 절차조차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4시간 뒤에 미국 육군 퇴역 대령 존 밀스도 고든 창의 발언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면서 축전을 보류한다는 것은 이번 선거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진실을 향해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세계 각국이 이재명에 대한 공식 인정을 유보하고 진상규명에 먼저 나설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의견을 넘어서 미국 고위직 인사와 전략가들이 일치된 목소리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국제적 공조를 통해서 본격적인 진상규명의 서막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정세 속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이재명의 축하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당선자를 우방국 정상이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외교적 거부 의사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6월 5일 현재까지도 축전은 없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상 이재명의 당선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자유민주 진영의 핵심 국가들 역시 일제히 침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일본 총리를 제외하고 미국은 물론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우방국들조차 모두 이재명에게 어떤 형태의 축전도 축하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과 베트남, 파키스탄 등 공산권 국가들만 제한적으로 축전을 보냈을 뿐입니다. 이것은 외교적 고립을 넘어 국제사회가 이번 대선을 부정으로 의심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국내 언론들은 이것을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습니다. 세계 6대 경제대국의 대통령 당선자에게 주요 강대국들이 공식 축하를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재명이 국제사회로부터 정상적인 지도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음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대한민국 선거에서 매번 사전투표와 본투표 간의 득표율 격차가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선관위는 시도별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구체적 득표율을 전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투명성과 책임성 측면에서 국민적 불신이 누적되어 왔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지난 6월 3일 개표 방송 도중에 KBS 화면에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득표율이 일시적으로 노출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해당 자료는 즉시 사라졌습니다. 당시 잠시 공개된 수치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사전투표에서 이재명 64.7%, 김문수가 27.3%로 이재명이 약 28%포인트나 앞섰습니다. 반면에 본투표에서는 김문수가 53.4%, 이재명 37.9%로 오히려 김문수가 약 15%포인트 앞섰던 것입니다. 사전투표와 본투표 사이의 득표율 격차는 무려 약 43%포인트나 달했습니다. 동일한 선거, 동일한 유권자, 동일한 조건에서 민심이 이렇게 뒤바뀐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차이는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지 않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정말 모욕적인 수치입니다. 통계 전문가들조차 통계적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현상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 역시 이 부분을 가장 강력한 부정선거 정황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향후 공식 보고서에도 이 수치가 핵심 증거로 포함될 예정입니다. 오늘 6월 5일 국제선거감시단은 21대 대통령 선거에 대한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국 대선을 총체적 부정선거 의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모스탄 전 국제형사재판소 대사와 존 밀스 국제선거 공정성 연맹 이사를 포함한 4명의 감시단은 이날 서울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4가지의 중대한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첫째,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 간의 극단적인 득표율 차이를 통계적으로 매우 이례적이며 중대한 이상 징후로 규정했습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민심 분포로 설명할 수 없는 수치라고 밝혔습니다.
둘째, 사전투표 시스템과 개표 과정 전반에 걸쳐서 조직적인 개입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기술적, 행정적 흐름에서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작동했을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것입니다. 셋째, 지상파 방송의 출구조사 결과 발표에서 이재명 후보에게 지나치게 유리하게 제시되었고 이것은 유권자들로 하여금 심각한 혼란을 초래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감시단은 이것이 의도된 여론 조작에 해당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넷째, 시민감시단이 수집한 투표지 이상한 사례, 중복 투표 의심 사례, 행정 오류 등등 광범위한 문제점이 발견되었고 이것은 단순한 행정 실수가 아니라 조직적인 선거 개입 정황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은 이 같은 내용을 종합해서 이번 대선을 총체적 부정선거로 규정하면서 최종 보고서를 유엔, 미국 의회, 그리고 한미 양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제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미국 보수 진영에서는 한국 대선에 개입된 부정선거 정황을 이미 상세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는 이 문제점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2020년 미국 부정선거를 수사 대상으로 삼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한국 대선에서 유사한 부정선거 양상이 재현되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의 최종 보고서에서 대한민국 대선이 부정선거일 가능성이 공식적으로 제기될 경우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대선을 부정선거로 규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상하원 의원 모두 공화당이 다수당을 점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부정선거 사안을 공식적으로 제기할 경우에 미국 의회 역시 이것을 전면적으로 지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이나 공식 석상에서 한국 대선을 부정선거로 선언해 버린다면 이것은 단순한 의견 표명을 넘어서 미국 정부 차원의 입장이 될 것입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 중앙선관위는 국제사회로부터 전면적인 부정선거 조사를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감춰졌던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자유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